초등학교가 도보로 가능하고 강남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삼 분에 위치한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 위치깡패 신축 빌라 현장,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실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호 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 가장 먼저 나와 있는 곳은 오늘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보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은 총 세대당 한 대 정도는 충분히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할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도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지만 앞쪽으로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대당 일 점 오에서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대로 출입하는 입구는 보안 경비 시스템으로 보안까지도 철저하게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바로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사 층 건물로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십삼 인승으로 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전제품을 오르고 내리고 할 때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세대로 들어가서 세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의 첫 번째 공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의 사이즈는, 어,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바닥재는 전부 다 광폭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는 총 삼 단의 신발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닥면으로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즈 슈즈까지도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가실 때, 외출하실 때는 일괄소등 스위치로 전부 다 on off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는 양개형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고, 그래서 좀 편리하게 동선까지도 고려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 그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내부로 들어오시면 바로 보이는 곳은 거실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어, 굉장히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도장 마감이 다 처리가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도 전창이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조망권은 충분히 보장이 되는 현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파 설치되어 있는 공간과 아트 월 사이의 거리가 못해도 한 사 미터 정도의 거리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대형 인치를 설치를 하셔도 시청거리가 확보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아트 월도 마찬가지로 광폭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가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파는 지금 현재는 한 사에서 오 인용 정도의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조금 더 공간을 확보가 된다 하면은 한 오 인에서 한 육 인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사이즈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왼편으로 있는 곳이 주방 공간인데요.
어, 여기 주방 공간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은 좋아요. 동선에 대한 고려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이 앞쪽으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빌라의 특성상 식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지 않은 현장들이 많은데, 요즘은 이 아일랜드 조리대를 통해서 같이 식탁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이 밑에 쪽으로도 무릎 놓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밭 의자 같은 거를 충분히 배치를 해서 식탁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이 대면형 싱크대가 좀 인기가 많아요. 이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을 통해서 바로 싱크볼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음식을 닦으시고 나서 바로 뒤쪽에 있는 전기레인지로 이동 동선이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동선에 대한 고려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후드도 당연히 깔끔하게 시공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이 미드웨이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환기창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화이트 톤의 또 간접 조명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을 하는 공간에서는 조금 더 밝은 분위기가 난다 보시면 되고요. 와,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밥솥 놓는 공간, 뭐 정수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다 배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이쪽 돌아서 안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 밑에 쪽으로도 전부 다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크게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되고, 야, 요리를 하시면서 이 대형 픽스창이 보통 막혀 있는 곳이 많은데 이 픽스창을 통해서 들어온 햇살이 굉장히 따스해요. 부엌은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밝아야지만이 조금 더 분위기가 사는데, 여기는 조명부터 이런 픽스창까지도 조금 더 세밀하게 시공이 되는 거 보면은 분위기 자체가 좀 더 밝은 톤으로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삼성 광파 오븐, 그리고 왼쪽으로도 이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전부 다 옵션 제공으로 들어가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무상입니다. 그리고 제 앞쪽으로도 이 다용도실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네, 다용도실의 공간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요즘 다용도실이 설계를 잘못하게 되면 제 왼쪽에 설치되어 있는 것처럼 세탁기 건조기 직렬 설치가 안 되는 곳이 많은데, 여기는 직렬 설치를 하고도 옆쪽으로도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 정도로 공간에 대한 확보가 좋다 보시면 돼요. 참고로 세탁기와 건조기는 무상 옵션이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반대편으로도 냄새나는 식제품을 요-, 조리를 할 때 이 공간에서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일 구 인덕션 전기레인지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위쪽으로는 넓게 환기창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공간이 딱 적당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전동 건조대까지도 설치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좀 특이해요. 제 왼편으로 보시면 김치냉장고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부엌에 대한 동선을 좀 고려했을 때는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는데, 그만큼 부엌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고로 여기 들어가 있는 김치냉장고도 무상 옵션입니다. 나가실 때 음료수 같은 거 충분히 빼먹을 수 있게, 요즘에 김치냉장고에 맥주 같은 거 넣어놓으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꼭 권장 추천해 드리고요. 동선상 제 왼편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 먼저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어, 첫 번째 침실 공간의 사이즈는 자녀분의 방으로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싱글 사이즈 정도의 침대를 배치를 하고 붙박이장 또는 책상까지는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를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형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이라든지 좀 답답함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침실 공간 맞은편으로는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공용 욕실 공간의 사이즈도 어우, 여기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공간이 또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물튀김 방지는 가능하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시공이 깔끔하게 완료됐고, 바스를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수납장까지도 전부 다 설치가 다 되어 있네요. 바닥재는 전부 다 포세린 타일, 벽체랑 전부 다 똑같은 통일감을 줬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세면대, 그리고 용변기까지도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대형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이 수납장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욕실 공간 나오시면 제 바로 거실 왼편으로는 마스터룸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마스터룸 먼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스터룸의 사이즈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 한 더블 사이즈 정도의 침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충분히 퀸이나 킹 사이즈의 침대도 배치가 가능하고, 앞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티테이블이라든지 아니면 일 인에서 이 인 정도의 소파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대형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 부분이라든지 뭐 채광, 조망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부분을 좀 보완을 했다라고 하면 드레스룸 공간이 없는 대신에 이 침대의 월 양옆으로는 붙박이장이 총 여섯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와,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침대 월을 살리고 양쪽으로 공간에 대해서 데드 스페이스 공간을 최소화시켰기 때문에 붙박이장 공간이 따로 나와 있다 보니 수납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 없다 보시면 되고, 여기는 마스터룸이다 보니까 제 바로 뒤편으로는 안방 욕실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실게요. 역시 안방 욕실답게 제일 안쪽으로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욕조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충분히 성인 한 분이 반신욕 정도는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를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완벽하게 차단이 되어 있어요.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세면 그리고 용변을 볼 수 있는 공간이 확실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 원래 안방에 있는 욕실은 사이즈가 대부분 작은데 여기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에 대한 동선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마스터룸을 나가서 바로 오른편 쪽으로 가면은 오늘 안내 샘플하우스의 세 번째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세 번째 침실 공간의 사이즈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 사이즈보다는 대략 한 일 점 오 배는 큰 것 같아요. 여기는 더블 사이즈의 침대를 설치하고 충분히 책상 배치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조금 더 욕심을 낸다고 하면은 한 두 단에서 한 세 단 정도 되는 붙박이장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사이즈를 보시면 됩니다. 네, 확실히 동선에 대해서 모두가 고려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디케이 구조로 돼 있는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확실히 개방감도 살리고 방마다 특색을 전부 다 살린 현장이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안내드린 샘플하우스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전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짧게 감상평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유월에 개교 예정인 능평초등학교가 도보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강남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삼 분 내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적으로는 안성맞춤 현장이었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택을 처음으로 구매하시는 생애 최초 고객님께는 실입주금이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가장 낮은 실입주금으로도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현재는 일 층 세대는 하나, 그리고 기준층 세대가 세 동밖에는 안 남아 있습니다. 좀 더 가성비 있는 현장을 찾으신 분들은 빨리 서두르셔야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더 자세한 문의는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유종우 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